육백을 빼면 이천오백이 년이고 이천오백이 년에서 백일 년을 빼면은 이천사백일 년에 태어난 게 바로 욕단의 나이입니다. 거기에 성경에 아주 확실하게 나왔어요. 아주 그냥 추정이 아니고. 자, 그런데 이 <clears throat> 동쪽에 나가서 나라를 세웠는데 단기, 단기란, 단기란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밝은 나, 밝은 나라, 아침 나라 이제 그런 뜻인데, 이 단기가 언, 언젠가 하면 이천삼백삼십삼 년입니다. 그럼 이천삼백삼십삼 년을 빼면은 이천사백일 년에서 이천삼백삼십삼 년을 빼면 얼마가 남아요? 이천, 이천사백일 년에서, 어, 그렇지. <clears throat> 사백일 년에서 이천삼백삼십삼 년을 빼면 육십팔 세가 남는, 되는 거예요. 욕단이가 육십팔 세 때 단기 나라를 세웠다. 그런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사람들은 <clears throat> 저 단지파가 북쪽으로 가서 없어졌다. 그래서 단군이 바로 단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은 단은, 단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욕단은 노아의 육 대 손이고 단은 노아의 십사 대 손이에요. 그러니까 노아가 셋을 낳고 셋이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가 게난을 낳고 게난이 마할랄을 낳고 마할랄이 야렛을 낳고 야렛이 에녹을 낳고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가 라멕을 낳고 라멕이 노아를 낳고 십 대예요. 그 다음에 자, 노아가 셈을 낳고 셈이 아르박삿을 낳고 아르박삿이 셀라를 낳고 셀라가 에벨을 낳고 에벨이 벨렉과 욕단 쌍둥이를 낳은 거예요. 그 다음에 벨렉이 르우를 낳고 르우가 스룩을 낳고 스룩이 나홀을 낳고 나홀이 데라를 낳고 데라가 아브라함을 낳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clears throat> 야곱을 낳고 야곱이 단을 낳고. 그래서 단은 십사 대 사람이기 때문에 이 단기하고 맞지 않는 거예요. 단군하고 맞지 않는 거예요. 이 단기는 바로 욕단이 육십팔 세 때 나라 세운 게 바로 단기이기 때문에 욕단과 단은 아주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욕단이가 동편산으로 갔느냐? 노아한테 듣기를 에덴 동산이라는 곳은 동방에 있는데 거기는 선택받은 사람 중에 선택받은 사람이 사는 곳이지 아무나 못 사는 거다. 선택받아서도 죄를 좀 쫓겨난다. 그렇게 들었어요. 그런데 욕단은 아주 노아를 닮으려고 무지 애를 쓴 사람이에요. 노아 신앙을 그대로 전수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형 벨렉은 쌍둥이지만 벨렉은 아주 형편이 없었어요. 그 벨렉이 바벨탑을 쌓았잖아요. 그리고 벨렉의 후손들은 다 다른 신을 섬겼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 한번 보실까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 이 아브라함의 조상들은 형편이 없었습니다. 이 절이에요.
몇 절, 몇 절이요?
이십사 장 이 절.
이 절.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비 나홀의 아비 데가가 강 저편에 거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아멘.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조상들은 다른 신도 섬기고 바벨탑을 쌓았어요. 그런데 욕단은 노아 신앙을 전수받아가지고 동쪽으로 가서 나라를 세운 게 그게 바로 단기예요. 단기. 예. 그래서 그게 노아가, 욕단이 아들 열세 명과 함께 동쪽으로 왔는데 그때가 바로 이제 노아, 욕단의 육십팔 세, 나라 세운 게 단기가 욕단의 육십팔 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군은 반드시 욕단이다. 그렇게 믿는 거고, 그 후에 이제 여러 가지 증거가 나오는데 이 욕단하고 욥하고 동시대 사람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욥의 집에 목동만 삼백십팔 명이 있었어요. 그 목동은 목동들 양을 키우다가 전쟁이 나면 가서 군인, 군인들 싸우는 겁니다. 그게 거기에 군인이 삼백십팔 명이 있었다는데 그게 바로 양을 치던 목동들이었는데, 그러니까 목동이 삼백십팔 명 있을 정도니까 뭐 수천 마리 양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욥은 어떤 사람이냐? 욥은 욥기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양이 칠천 마리에다가 약대가 삼천 마리에다가 소가 오백 겨리에다가 또 암나귀가 오백 겨리고 종도 수백 명이 있었다. 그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욥단, 욥하고 아브라함하고 같은 동시대 사람이에요. 왕제도가 있기 전에는 사사시대고 사사시대 전에는 족장시대였는데 바로 욥도 아브라함도 같은 족장시대인데 욥의 신앙과 아브라함의 신앙은 아주 하늘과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을 하셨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여 가로되 야 아브라함아, 너 독자 이삭을 저 모리아산에 번제로 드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욥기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마귀에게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 하면 너 세상에서 욥을 좀 봤냐? 욥같이 훌륭한 사람은 세상에 없다 그랬어요. 그게 마귀가 아니 욥이 그렇게 복을 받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섬기는 거지, 욥에 있는 거 다 뺏어보세요. 건강도 뺏고 돈도 뺏고 다 뺏으면은 절대 욥도 하나님 잘 안 안 섬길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시험해봐라 그랬어요. 내 마음대로 시험해봐라. 그래서 아들, 딸 십남매가 집이 쓸어 다 죽어버리고 그 수많은 재산 다 날아가버리고 종들 다 없어지고, 그런데도 욥이 뭐라 그러는 거 하면은 주신 자도 여호와시오 취하신 자도 여호와인데 하나님은 하나님께 찬송 돌려야 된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마귀 보고 야, 너 그렇게 욥을 그렇게 시, 시험을 했는데 욥이 어떻게 됐느냐? 욥이 배신한 거 봤냐? 그러니까 그 몸을 치면은 욥이 하나님 배신할 겁니다. 그래, 네 마음 또 해봐. 그래서 마귀한테 두 번을 맡기셨어요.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났는데도 욥은 하나님을 저주도 안 하는 거예요. 그 부인이 당신 하나님 믿다가 꼴 좋다. 이렇게 쫄딱 망했는데 무슨 하나님이냐? 저주하고 죽어라 그러니까 이 미련한 여자야. 내가 복도 받았으면 저주받는 것도 당연한 거지. 어떻게 복만 받으려고 그러냐? 그러면서 입으로도 범죄를 안 했다고 그랬어요. 입으로도 범죄를 안 했다. 이렇게 욥이 훌륭한데 왜 그 욥이 이렇게 훌륭하냐? 욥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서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요 노아 신앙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욥이 그럴까? 노아 신앙을 전수받은 욕단이가 욥에게 그 신앙을 전수해 줬기 때문에 그래서 욥의 신앙은 그렇게 좋고 아브라함 신앙하고 비교할 수 없어요. 아브라함은 저 가나안 땅에 갔다 흉년 들었다고 저 애굽에 내려가서 자기 부인을 동생으로 팔아먹었어요. 여기 부인 팔아먹는 남자 있어요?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부인을 팔아먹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양과 소는 각을 뜨고 새는 각을 안 뜨고 똥처럼 그냥 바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네 자손이 다른 민족에 사백 년 동안 종살이 할 거다. 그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 한 것은 그건 아브라함이 잘못해가지고 된 거예요. 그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해 주는데 예배를 우습게 생각해가지고 똥채로 드리는 것 때문에 똥 드리는 거 하나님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생각도 마음도 아시는 분인데 그 똥을 드린 것 때문에 그 자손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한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육 절에 볼 것 같으면은 아브라함을 데리고 하나님 나가서 야, 너 별 좀 세워봐 그러니까 그 별을 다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네 자손이 저 별처럼 많게 해줄 거다. 그때 아브라함이 그걸 믿고 하나님께서 어? 그걸 귀하게 보셨다는 거예요. 그걸 의로 보셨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후에 십육 장 이 절에 가면은 사라가 하는 말이 나도 나이가 많고 당신 나이가 많은데 애기 못 낳으면 어떡하냐. 그러니 하갈한테 들어가서 애기를 낳아라. 그 하나님 말씀보다 사라 말을 듣고 하갈한테 들어가서 이스마엘을 낳은 거예요. 그래서 사천 년 동안 지금 아랍 족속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 아랍인들은 우리 기독교인들 죽이잖아요. 지금 말이죠. 사천 년 동안 지금 싸우고 있는 게 그게 아브라함이 실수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말이죠. 그런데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시험할 때 그때 합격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아브라함이 인정을 받게 돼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지만, 그러나 같은 시대 사람인데 욥은 그렇게 훌륭한데 왜 아브라함은 그러냐? 그 조상이 바벨탑 쌓고 다른 신을 섬기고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내 집, 애비 집을 떠나라, 고향을 떠나서 나가라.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욥이 이렇게 훌륭한 것은 욕단의 신앙을 전수받아서 그런 거예요. 욕단은 노아 신앙을 전수받고, 그 다음에 이천 년 후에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천 년 후에 동방박사가 헤롯왕을 찾아가서, 자, 우리가 먼 나라에서 동방에서 별을 보고 왔는데 유대인의 왕이 어디 계시냐 그러니까, 아, 내가 유대인의 왕인데 무슨 소리냐. 서기관들이 하는 말이 저 베들레헴의 메시아가 온다고 약속됐으니까 베들레헴으로 보내보세요. 그래서 베들레헴에 가서 보고 나한테 와라 그랬는데 이 동방박사가 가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다른 길로 와라고. 그래서 오던 길로 가지 마 다른 길로 가라. 그래서 다른 길로 가버렸잖아요. 헤롯왕이 암만 기다려도 안 오니까 그 근처 애들 두 사람 쪽 애들 다 죽여버렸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육 절에 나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그뿐이 아니고 예수를 죽인 사람이 누구냐? 이방인 빌라도는 예수를 살려주려고 그랬는데 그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여야 된다고 바라바를 놔두고 예수 십자가 못 박으러 외쳐가지고 예수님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를 죽인 사람들이 유대인들이고, 어? 그 예수 앞에 가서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가지고 예수님을 살려놓은 사람이 바로 동방박사입니다. 그게 이천 년 전에 아브라함과 욥이 비교할 때 욥이 대단하고, 또 이천 년 후에 와서 이 동방박사하고 그 당시 유대인들하고 아주 하늘과 땅이잖아요. 만일 예수님이 동방박사 아니면 그냥 죽는 거예요, 거기서. 그런데 동방박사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갖다 주는 바람에 그 돈 가지고 애굽 가서 피난 생활한 겁니다. 방에서 못 낳고 마구간을 난 이유가 뭐예요? 돈이 없어서 마구간을 자다가 마구간에서 난 거예요. 그런데 무슨 돈으로 애굽으로 가냐, 피난 가냐고요. 그 동방박사가 갖다 준 황금과 유향과 몰약 때문에 애굽 가서 피난 생활을 잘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이 동방 사람은 바로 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너무너무 어여쁜 거죠. 그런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사야 사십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마지막 때 하나님이 동방 사람에게 모든 세계 열국을 맡기겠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 동방 사람의 모든 왕들을 다스리게 하신다. 그게 바로 마지막 때 하나님이 동방 사람에게 그렇게 혜택을 주신다고 그러는데 그 동방 사람이 어디냐? 그 이사야가 동방일 때는 모압과 암몬이죠. 모압과 암몬이 지금은 요르단이에요. 그 다음에 요르단 그쪽으로는 또 어디냐고, 동쪽 가면 어디냐? 이라크예요. 이라크는 그 당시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동쪽 가면 또 아수르인데 아수르는 지금 말하면 아, 저기 저, 어? <clears throat> 뭐야 거기요.
예.
시리아?
아니, 시리아가 아니고
이라.
아, 아수로, 아수로가 옛날에 아수로지만 지금 이란, 이란이에요. 이란 동쪽으로 가면 파키스탄이고 아프가니스탄인데, 자, 거긴 전부 다 알라, 알라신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에 인도, 방글라데시, 네팔은 전부 다 힌두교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동남아는 전부 다 불교권이에요. 자, 중국은 공산권이에요. 그리고 중국 다음에는 이제 한국이고, 그 다음엔 마지막이 이제 일본인데, 거기 보면 일 절에 보면 일본은 꺼져라 그랬어요. 섬나라 잠, 잠잠해라. 섬들아 잠잠해라. 이 일본은 기독교 들어간 지가 벌써 오래됐습니다. 한 오륙백 년 돼요. 기독교 들어간 지가. 그런데도 교회가 별로, 별로 신통치 않잖아요. 근데 우리는 교회 들어온 지 백삼십칠 년 만에 지금 세계에서 선교사 제일 많이 보낸 나라가 한국입니다. 미국이 육만 명을 보내다가 지금 사만 명으로 떨어졌는데 한국은 지금 삼만 명을 내보냈어요. 그런데 미국은 삼억 이천오백에서 사만 명이고 우리는 오천만에서 삼만 명이면은 미국보다 우리가 몇 배 더 내보낸 거예요.
할렐루야.
예. 이건 뭘 말하느냐? 마지막 때 하나님이 동방 사람을 통해서 세계를 다 복음화하신다고 약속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이사야서 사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마지막 때 하나님이 동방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단군의 후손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계를 구원할, 복음화할 이 사명을 주셨다고 하는 걸 깨닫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말이죠.
아멘.
그래서 그냥 욕단의 후손이 아니고 이 하나님의 욕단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 마지막 때 하나님 일을 하신다고 하는 거.
아멘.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삼 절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는가 하면은 어떤 아버지가 포도원에 일을 일, 알아서 너 이거 일 좀 해 그러니까 큰아들이 간다고 그래놓고 안 갔어요. 작은 아들은 안 간다고 그러고 뉘우치고 가서 일을 했어요. 어느 아들이 더 좋아요?
작은 아들.
작은 아들이 훨씬 더 좋은 거지요.
아멘.
이처럼 벨렉은 큰아들이고 욕단은 동생인데, 자, 이스마엘보다 이삭을 쓰시고 에서보다 야곱을 쓰시고 므낫세보다, 어? 므낫세보다도 에브라임을 쓰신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은 작은 아들을 쓰시는 그런 작은 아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는 거, 그런 걸 성경에서 보여주는데, 이 벨렉은 형이고 욕단은 동생이지만 마지막 때 하나님이 욕단을 통해서, 욕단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겠다. 이게 이사야 사십육 장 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우리가 미국에 와서 이렇게 사는 거, 이게 놀라운 사건이에요, 이게 말이죠. 백 년 전 같은 생각이나 하겠어요, 이게 말이죠.
아멘. <laughs>
지금 우리 교민이 지금 칠백오십만이 지금 흩어져 사는데 세계 어느 나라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 근데 그 교민이 가 있는 곳은 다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이게 뭘 말하느냐? 이게 벌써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작업을 하고 계신다.
아멘.
옛날에는 디아스포라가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은 지금 이십일 세기 디아스포라는 한국인입니다. 예.
아멘.
그래서 특별히 이 미국에 와 계신 분들 교민이 참 사명이 큰 거 이게 말이죠. 미국 시민권 가지고 이북도 하잖아요. 이북도. 예. 그래서 이 미국에 있는 교민의 사명이 참 지대하다고 생각하시고, 이 우리는 이 사명을 인식하고 정말 마지막 때 이 세계를 복음하는데 이 미국 교민들이 한몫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어, 정말 우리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 아리랑 민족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아리랑 민족.
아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민족, 천손민족, 백의민족.
아멘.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 백의민족이 아니면 하늘나라 못 가는 겁니다. 흰 옷 입은 사람들만 하늘나라 들어가는데 우리는 옛날부터 백의민족이라고 그랬어요. 백의민족. 예, 흰 옷 입은 사람들.
아멘.
자, 이렇게 백의민족이 된 거, 선교민족이 된 거. 저 인도 시성이 타고리가 와서 무슨 얘기를 했는가 하면은 동방의 횃불이 코리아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이십오 시선 게오르기는 와서 무슨 얘기를 했는가 하면은 한국은 제이의 선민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조선이라는 글자 어떻게 썼는가 하면은 십자가 밑에 날일에다가 십자가에다가 달월인데 그걸 어떻게 해석했는가 하면 날마다 달마다 이 층도 교회 지하실도 교회에 있는 나라가 한국이다. 예, 선자는 고기 옆에 양양인데 고기는 성도고 양은 예수님인데 이 예수와 성도가 어울려 사는 나라가 한국이다.
아멘.
사귀기도 잘하지, 산기도 잘하지, 금식기도 잘하지, 축자기도 잘하지. 자, 이렇게 한국이 예수님과 어울려 사는 나라가 한국이기 때문에 마지막 때 하나님은 이 한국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이 한국 사람은 제이의 선민으로 선택한 민족이다.
아멘.
게오르가 그렇게 얘기를 했고, 여기 풀러 신학교에서는 세계를 복음할 수 있는 민족이 어느 민족이냐 연구를 했는데 한국으로 낙찰이 됐어요.
아멘.
왜 그런가 하면은 한국 사람은 어디 가든지 제일 잘 적응하는 거야. 말도 빨리 잘 배우고 아주 잘 적응해 살아요. 더운 데 가서도 잘 살고 추운 데 가서 잘 살고. 왜? 우린 추나 추동이 있기 때문에 그냥 더운 데, 그런데 더운 데 사람은 추운 데가 못 살고 추운 데는 더운 데, 더운 데가 못 사는데 한국 사람은 더운 데도 잘 살고 추운 데 잘 살고 어, 익은 것도 먹고 생 것도 먹고 앉아서도 보고 서서도 두 번 보고 이 한국 사람은 아주 너무너무 잘 적응하기 때문에 한국 민족만이 세계를 복음할 수 있다.
아멘.
아멘.
그렇게 풀러 신학에서 발표를 했어요.
이 기독교 역사상에 한국 기독교처럼 부흥된 나라가 없습니다.
아멘.
구십이 년도에 오십 대 교회를 뽑는데 한국에서 스물세 개가 들어가고 구십칠 년도에 십 대 교회를 뽑는데 한국에서 일곱 개가 들어간 거예요. 이거 아주 놀랄 노자 아니야 이게 말이죠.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지막 때 이 동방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동방 사람에게 열국을 맡기신다, 맡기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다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시고 정말 이 세계 선교에 앞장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시간이 돼서 좀 끝냈어요.
아멘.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박수로 크게 우리 성중경 목사님 영광을 박수를 치려면 화끈하게 한번 더 크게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맛있는 식사 기도 시간인데요. 최훈일 목사님 나오셔서 식사.